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쉰세 살이 된 여자입니다. 얼마 전 저는 이혼을 하였는데요. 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할 충격적인 이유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여기에다가 이야기를 쓰는 것도 민망하고 부끄럽지만 그래도 세상엔 정말 다양한 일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 글을 써봅니다. 저는 삼십 대 중반에 결혼을 했어요. 남편과 저는 결혼하기 전부터 아이 계획 없이 둘이서 알콩달콩 살자고 약속하고 결혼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아이를 키우는 것보다 일을 하는 것이 더 좋았거든요. 그런데 시부모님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집에 갈 때마다 임신에 좋은 한약을 먹이면서 아, 요즘 우리 옆집 손주 봤다던데 라고 하시면서 눈치를 주셨죠. 결혼 전부터 그렇게 말씀하실 때마다 단칼에 아이 생각 없어요 라고 말씀드렸지만 어른들의 고집을 쉽게 꺾을 수 있나요? 저와 남편이 그렇게 안 낳겠다고 해도 낳으라고 합니다. 시부모님의 성화에 못 이겨서 사실 아이를 낳아야 하나 고민도 했는데 저희 남편은 극도로 싫어하더라고요. 아이를 낳으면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를 말하면서 우리한테 득되는 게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아이를 낳으면서 얻게 되는 행복은 어느 것과도 비교를 못하잖아요. 남편이 그렇게까지 아이 낳는 걸 반대하니까 오기가 생겨서 왠지 모르게 낳고 싶더라고요. 남편은 끝까지 안 된다고 말하면서 평생 저와 단둘이서 살겠다고 했죠. 처음엔 제가 너무 좋아서 단둘이 살고 싶나 보다 했지만 사실 저희는 결혼을 하고 서로 일만 해서 그런지 부부간의 사랑을 확인하는 일을 가지지 않은 것도 오래되었고 거의 동거인 수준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밥도 같이 안 먹은 지 오래됐고 주말에는 저와 남편 둘 다 밖에서 친구들 만나고 노느라 얼굴 볼 일이 잘 없었어요. 저희 부부가 싸우지 않으니까 다들 금슬이 좋은 줄 아는데 사실은 싸울 일이 없을 정도로 서로 만나지를 않습니다. 그래도 저는 저희 같은 안정적인 결혼 생활이 치고받고 하면서 감정 싸움하는 결혼 생활보다는 시간 낭비도 안 하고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하려고 해요. 다행히 남편도 그렇게 생각하더군요. 사실 저희가 연애를 오래 하지 않았어요. 시아버님이 많이 엄하셔서 결혼을 빨리 하라고 부추기셨고 저희는 손해볼 게 없으니 결혼을 하게 되었죠. 시아버지 말대로 결혼을 일찍 하니까 이제는 아이를 빨리 낳으라고 하시더군요. 꼭 죽기 전에 손주 보고 죽어야 한이 없을 것 같다면서요. 저는 처음에 아기 낳기 싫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을 사랑하니까 아이를 낳으면 남편과 지금보다 더 돈독해질 수 있을 것 같고 남편과 저를 닮은 아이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했습니다. 근데 남편은 아이를 원치 않으니 어쩔 수 없었죠. 남편이 하도 아이를 원하지 않길래 딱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첫째는 다른 여자가 있거나 둘째는 지병이 있는 것이죠.
남편에게 물어봤어요. 둘 중에 뭐냐고 하면서요. 사실 첫 번째 이유와 두 번째 이유 다 말이 안 됐습니다. 남편은 맨날 저에게 어디서 누구 만났고 지금 뭐하고 있는지 사진 찍어서 보내주는데 항상 회사 사람들이랑 건전하게 놀고 술도 안 먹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두 번째도 남편은 전혀 아닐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이 그런 지병이 있으면 분명 저와 결혼 전에 이런 지병이 있어서 아이를 낳지 못할 거라고 말을 했겠죠. 근데 남편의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나? 두 번째. 나 지병 있어. 아이 만들 수 없는 몸이래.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랐어요. 인터넷이나 라디오에서만 듣던 그 병이 제 남편에게 있다뇨. 솔직히 처음에는 남편의 말을 당연히 믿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얼마나 낳기 싫으면 자기를 그렇게까지 표현하나 하면서 괘씸했어요. 그런데 남편의 표정은 이상했습니다. 어떻게 알았냐는 식으로 놀란 표정과 약간의 체념한 표정, 그리고 미안한 표정도 있었거든요. 아니지? 그냥 아이가 낳기 싫은 게 아니라 못 낳는 거였어? 어, 이제 말해서 미안. 그럼 이제 아이 낳겠다고도 말 안 할 거지? 아니, 잠시만. 그럼 어머니 아버지도 모르셔? 음, 몰라. 나도 안 지 얼마 안 됐어. 저는 도저히 믿기지 않았죠. 그 말을 듣고 당장 시댁으로 달려가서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뒷목을 잡고 쓰러지셨고 시아버지는 제가 들었을 때처럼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짓고 계셨어요. 시아버지는 절대 안 된다며 거짓말하는 거라며 검사를 받아보라고 했고 남편은 결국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남편의 말이 맞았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 제가 결혼한 사람이 그런 병을 가진 사람이라뇨. 그런데 이 남자의 태도가 너무 당당했습니다. 어차피 애 안 낳으려고 했잖아. 그래서 말 안 한 건데. 아니, 그래도 사람이 살다가 아이가 낳고 싶어질 수도 있는 건데 이렇게 큰 지병을 꽁꽁 숨기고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정말 배신감이 엄청 들었어요. 제 상식선으로는 남편의 태도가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연애했을 때부터 아이를 안 낳겠다던 이유를 말할 때 그런 병이 있다고도 이야기했어야죠. 남편이 말했던 모든 게 사실이 되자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아이 이야기를 전혀 꺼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아이를 포기해야 했고요. 솔직히 많이 아쉽긴 했어요. 그래도 어디서 다른 남자 아이를 임신해올 수 없는 거고 입양을 할 처지도 안 되니까 체념한 채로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시 저희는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서로 일하기 바빠서 대화도 많이 없고 그냥 동거인 수준으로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의 컴퓨터에서 이상한 영상을 발견했어요. 제가 반차를 냈던 날이라 집에 일찍 들어왔고 남편은 회사에 있었는데 원래 서로의 서재에 잘 들어가지 않아서 남편은 제가 들어온 줄 모를 겁니다. 오랜만에 집 청소를 하다가 보니 컴퓨터에 직박구리라는 폴더가 있더군요. 저는 그걸 보고 남편도 남자라고 그런 영상들을 저장했나 보다 싶어서 나중에 놀려야지 라는 생각으로 그 파일에 저장된 영상 하나를 재생했습니다. 그런데 영상은 충격적이었어요. 여자와 남자가 아닌 남자와 남자가 나오는 영상이었거든요. 저는 영상을 보자마자 기겁해서 창을 바로 닫아버렸고 이 남자가 이런 걸 왜 보나 싶어서 당황스럽더라고요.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그런 걸 본 적이 없으니 요즘엔 다 이런 걸 보나 했고 심장이 벌렁벌렁거려서 일 초도 보기 힘들었어요. 그래도 남편의 취향이니까 이해하려고 하는데 마음 한켠으로는 남편이 혹시 남자를 좋아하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밤이 되어서 남편이 집에 들어왔는데 왠지 모르게 남편을 볼 때마다 낮에 본 그 영상이 떠오르는 겁니다. 그날 남편은 회사 사람들이랑 회식을 한다고 밤늦게 들어왔고 피곤하다면서 바로 잠에 들었어요. 저는 남편의 옷을 정리하면서도 계속 그 영상이 머릿속에서 맴돌았고 잊혀지지 않았죠. 남편의 옷을 정리하고 있던 그때 남편의 양복 주머니에서 한 명함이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특별한 당신들을 위한 바라고 쓰여져 있더라고요. 저는 나이가 있다 보니 그게 뭔지도 몰랐고 우선 바라고 하는 거 보니 술을 먹는 곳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명함을 제가 가지고 인터넷에 검색을 했어요. 도대체 그게 뭔지 검색을 해보니 상당히 충격적이더군요. 그 명함에서 지칭하는 특별한 사람들이라는 게 사회적 성과 생물학적 성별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을 가리킨다고 해요. 그걸 읽어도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었고 주위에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우선 저는 그 명함을 제가 가지고 있기로 했답니다. 다음날 주말이 되었고 오랜만에 남편과 저는 집에 있었어요. 근데 집이 너무 조용하니까 서로가 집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는 거 있죠. 한동안 거실에서 티비를 보다가 낮잠을 자기 위해서 안방을 가려고 했어요. 저는 남편이 서재에 있는 줄 알고 안방문을 확 열었는데 충격적인 장면을 보고 말았습니다. 바로 남편이 제 원피스를 자기 몸에 대고 거울을 보고 있었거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여보, 뭐해? 라고 했더니 남편은 너무 놀라서 제 원피스를 바닥으로 던져버렸고 말을 얼머부리더군요.
아, 아, 아니, 그냥 예, 예뻐서. 남편은 제 원피스가 예뻐서 자기 몸에 대봤다고 했고 남편이 그렇게 말하니까 왠지 아리송한 겁니다. 남편이 아내 원피스가 예쁘다고 생각하면 저에게 입어보라고 하거나 그러지 않나요? 근데 왜 자기 몸에 대고 있는 거냐고요. 그래도 남편이 오랜만에 제 원피스에 관심이 있어 하니까 좋게 생각하려고 했어요. 저는 남편 몰래 그날 밤 남편의 양복 주머니에서 찾은 술집에 방문해 보기로 했어요. 주소가 쓰여져 있는 대로 갔더니 정말 있더라고요. 저는 혹시나 여자와 같이 노는 곳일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남편에게 그런 더러운 사생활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하며 두려움에 떨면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남잔데 여자 같은 사람들과 여잔데 남자 같은 사람이 많았거든요. 다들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겠지만 정말 딱 이랬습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성별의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고 처음 보는 광경에 속이 울렁거렸고 바로 뛰쳐나왔습니다. 도대체 남편이 왜 이런 곳에 들어가는지부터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남편이 매일같이 회식을 한다고 했던 게 다 이곳에서 했던 건가요? 남편이 저 무리에 끼어서 놀고 있을 생각을 하니 너무 이상했죠. 그런데 그때 딱 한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남편이 최근 들어서 살이 찌다 보니 셔츠가 작거든요. 그런데 유독 가슴 부분의 단추가 잠기지 않아요. 남편도 살 빼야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잠기지 않죠. 저 안에서 가슴이 있는 남자들을 보니까 정말 남편이 저렇게 놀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갑자기 정신이 아득해지더라고요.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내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남편이 그런 영상을 보는 것으로도 모자라 제 원피스를 자기 몸에 대보고 있다뇨. 저는 그때 모든 퍼즐이 다 맞춰졌어요. 차를 갓길에 세우고 펑펑 울었습니다. 도대체 남편이 왜 그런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전부 다 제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어서 이런 일이 생긴 건가 싶어 죄책감을 느끼기도 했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너무 막막해서 정말 오열을 했습니다. 남편에게 물어봐야 할지 아니면 모른 척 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저는 겨우 진정하고 결정했습니다. 우선 남편에게 모른 척하기로 했어요. 분명 남편 얼굴을 보면 그곳에서 보았던 장면들이 떠오를 텐데 꾹 참았죠. 가정을 지키는 게 중요했으니까요.
결국 집으로 돌아갔고 저는 아무런 힘도 없어서 바로 씻고 잠에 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빨리 잤더니 남편보다 더 일찍 일어났더군요. 제 옆에서 곤히 자고 있는 남편을 보는데 너무 눈물이 났습니다. 그때 남편의 휴대폰에서 알림음이 들렸고 저는 폰을 열어서 보니 대화 내용이 십사 일 일요일 가능합니까? 라고 메시지가 와 있더라고요. 저는 결혼하고 남편의 휴대폰을 본 적이 없어서 남편은 휴대폰 비밀번호를 걸어놓지 않아요. 궁금해서 알림으로 온 어플에 들어가 보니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남편의 처음 보는 모습들이 가득했어요. 저는 그걸 보고 너무 어지러워서 화장실로 달려가서 변기를 붙잡고 구역질을 했습니다. 저는 화장실에 있는 거울을 보고 남편이 이 거울로 사진을 찍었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역겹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런 대화가 나온 거면 이미 다른 남자를 만나고 다니는 거잖아요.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었고 당장 자고 있는 남편을 깨워서 이거 뭐냐고 따졌어요. 남편은 자신의 비밀이 담긴 사진을 들고 있는 저를 보고 잠이 깼는지 벌떡 일어나서 상황 파악을 하더라고요. 여보, 미안해. 내 말 좀 들어봐. 어? 솔직히 말해줘. 나 다 알고 물어본 거니까. 여보가 생각하는 거 다 맞아. 근데 우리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그건 취미생활이야. 우리 서로 각자 즐길 거 즐기면서 지금처럼 살자. 어? 동거인 느낌으로 살자고. 뭐? 동거인? 당신 남자 좋아하면서 숨긴 거 그건 어떡할 건데? 나 지금 사기 결혼 당한 거잖아. 그냥 이혼해. 내가 당신 회사에 다 뿌릴 거야, 이거. 안 돼. 내가 그래도 한 부서의 부장인데 이거 소문나면 나 끝이야. 제발 딱 한 번만 봐줘. 다신 안 그럴게. 저를 이용해서 결혼도 하고 즐길 건 다 즐기는 이 사람이 너무 싫고 역겨웠어요. 분명 엄한 아버지 밑에서 결혼은 꼭 해야 하니까 저와 한 것 같고 사회적으로 시선은 무서우니까 저 몰래 이런 짓을 하고 다닌 거죠. 어떻게 뻔히 아내를 놔두고 이런 짓을 하고 다닐 수 있나요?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 저를 이용했다는 사실에 너무 화가 났습니다. 저는 이혼을 하자고 안 하면 고소할 거라고 했어요. 남편은 제가 다 알아버렸으니 할 말이 없는지 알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바로 그날 아침 법원으로 가서 이혼 서류를 떼었고 남편은 도장만 찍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남편은 무슨 생각인지 계속 미루더라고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남편이 이혼 도장을 미루는 기간 동안 알게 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정말 충격적이에요.
남편이 매일같이 회사 사람들과 그런 곳에 간다고 했고 저에게 사진을 찍어 보내면서 같이 있다고 했던 사람이 바로 남편과 그렇고 그런 사이였던 겁니다. 정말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생기나요? 같은 부서 남자와 말이죠. 저에게 맨날 같이 있는 사진을 보내길래 당연히 남자라서 안심을 했던 제가 너무 안일했네요. 그리고 남편은 주기적으로 여성 호르몬 주사를 맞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슴이 커져서 늘 입던 셔츠가 맞지 않았던 거죠. 남편은 될 대로 되라는 듯이 이 사실까지 저에게 자기가 직접 말해주었고 당당한 그의 태도를 보니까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은 이혼 도장을 찍으면서 한마디를 했습니다. 여보, 나도 예쁜 옷 입고 꾸미고 다니고 싶어 라고 했어요. 솔직히 남자로 태어난 게 자기 선택은 아니었으니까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저를 이용하면 안 되죠. 남편의 욕심 때문에 몇 년을 피해본 저는 뭔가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라고 했을 때도 굉장히 충격받고 배신감을 느꼈는데 이 사실을 알고 나니 아예 막막하더라고요. 그래도 마지막 정으로 회사에 남편의 비밀과 다른 증거들을 뿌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혼을 한 뒤 저는 혼자서 살고 있고 전 남편과 연락은 일절하지 않아요. 그 이상한 술집이라는 곳의 근처를 지나가기만 해도 전 남편이 생각나면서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지만 지금은 지난 일이니 후회는 없습니다. 그래도 알아서 다행이에요. 아직까지 몰랐으면 어쩔 뻔했나요? 주위 사람들은 저희가 금슬이 좋은 줄 알고 있었는데 이혼한다고 하니까 충격받더라고요. 남편의 그런 이유 때문에 이혼했다고 절대 말하지 않고 단순히 성격 차이라고 말했어요. 옛정이라도 있으니 그 이야긴 무덤까지 이끌고 가려고요. 시부모님은 단순히 제가 남편의 병 때문에 이혼한 줄 아세요. 이혼한다고 하니 아쉬워하긴 하지만 그래도 붙잡진 않으셨죠. 남편이 그런 병을 가진 사람이란 게 다행인 건가요? 어이가 없어서 정말 쉽게 이혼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저처럼 당하지 마세요. 지금 생각해도 정말 드라마틱하고 꿈을 꿨던 것 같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의 저는 그때의 상처를 잘 치유하고 살고 있어요. 남자를 만나기 조금 두렵긴 하지만 이제 나이가 오십이 넘었으니 연애 생각은 별로 없어요. 제 앞길을 응원해주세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